이지성과 자유의지 구원 프로젝트 팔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성경 말씀과 영혼 구원 중에 오늘은 말씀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나, 말씀에 대하여 주의할 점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에 대한 태도는 그 말씀을 보낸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됩니다. 천국 갈 사람과 지옥 갈 사람은 말씀에 대한 태도와 자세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거듭난 사람으로서 말씀을 먹어야 우리의 영혼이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갓난 아이가 엄마의 젖을 사모하고 찾듯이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는 끊임없이 말씀을 사모하며 사랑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말씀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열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말씀으로 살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두 번째, 말씀을 사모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세 번째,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네 번째, 날마다 성경을 상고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베로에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웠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다섯 번째, 성경 말씀으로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팔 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여섯 번째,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일곱 번째, 말씀에 주의하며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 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여덟 번째, 말씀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사 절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아홉 번째, 말씀을 마음속에 거하게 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사 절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열 번째, 말씀을 사랑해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열한 번째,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마지막 열두 번째, 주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구 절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이렇게 어, 말씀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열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말씀에 대하여 주의할 점도 한 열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 대한 진리를 바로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영혼 구원에 대한 진리를 잘못 배우고 알고 있으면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게 돼서 구원받기 어려워집니다. 성경 말씀은 더하거나 빼지도 말아야 하며 사사로이 풀거나 억지로 풀지도 말아야 합니다. 성경 말씀에 대한 한 부분을 마치 전부인 것처럼 주장하거나 또 거짓되고 그릇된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가 세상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과 영을 분별해서 바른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바로 믿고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성경을 통하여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사로이 풀지 말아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 먼저 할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두 번째, 억지로 풀지 말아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세 번째, 더하지 말아야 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네 번째, 빼지 말아야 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구 절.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다섯 번째, 성경의 부분을 전체로 주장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구 절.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여섯 번째, 잘못된 성경 지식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 장 이 절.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일곱 번째, 미혹하는 영의 가르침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여덟 번째, 거짓된 성경 지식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디모데야, 망령되고 거-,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홉 번째, 그릇된 성경 진리를 배우지 말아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팔 절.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열 번째, 말씀을 더하거나 더하지 말아야 합니다. 앞에도 나왔지요. 아, 민수기 이십이 장 십팔 절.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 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열한 번째, 말씀을 과감하지 말아야 합니다. 신명기 십이 장 삼십이 절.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마지막 열두 번째, 말씀을 더하면 거짓말하는 자가 됩니다. 잠언 삼십 장 육 절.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자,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땅에 기근을 보내시는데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은 말씀의 홍수시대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홍수 때 마실 물이 없어 오염되고 더러워진 물을 먹게 됩니다.
사람의 사상이나 지식이나 철학에 오염되지 않고 가감하지 않는 순수하고 정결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모든 말씀을 그대로 우리는 믿고 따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말씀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나, 말씀에 대하여 주의할 점에 대해서 각각 열두 가지를 성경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중간 타이틀로 기도와 영혼 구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성경 말씀과 영혼 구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